자, 주식이 주식티비 이제 다음주 관심주로 이제 한 오늘도 이번 주도 한 두 종목을 볼 건데, 이번 주는 다 내가 가져왔어.
음,
<laughs> 두 종목인데 다음 주는 홀딩스의 주다.
음. 아, 지주사 쪽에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두 종목 다 홀딩스 지주사, 우리가 한, 한 달 전인가부터 한 뭐 지주사에 좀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 음, 그래서 뭐 대덕 뭐 이런 종목도 얘기했었고, 그지?
어, 그 지주사 많이 들어왔다잉. 어, 어,
했는데 뭐 오늘 얘기할 두 지주사는 그러니까 그냥 기술적으로 봤을 땐 다음 주 그냥 월요일 날 시초가에 그냥 한번 들어가 봐도 될 종목으로 두 종목을 내가 가져와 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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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뭐 다음 주 관심주인데 뭐 좀 이거 눌렸다 기다리면 한번 매수해보면 좋다 했는데 막 느닷없이 또 날아가고 이런 종목도 많아가지고, 기왕이면 앞으로는 월요일 날 그냥 시초가에 바로 한번 담아볼 수 있는 종목으로 가급적 가져오려고 하고 있거든.
음, 음. 그렇지. 음, 어,
그래서 이제 봤더니 또 공교롭게 홀딩스에서 두 종목이 딱 눈에 보여가지고 가져왔는데, 요번에 이제 첫 종목이 매일홀딩스야.
음, 음,
뭐 매일 유업, 뭐, 뭐 분유 만드는 회사고 우유 만드는 회사고, 뭐 차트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땐 딱 이제 뭐 계단, 이거 N자형 계단식 상승을 계속 이어나갈 종목으로 보여서 이런 종목이 진짜 매, 딱 대응하기가 너무 좋거든.
음, 음, 음,
이거 그냥 저, 저점 깨면 바로 손절했다가 좀 기다렸다가 다시 담던, 아니면 올라가면 계속 끌고 나가고, 딱 그런 종목인 것 같아가지고 어, 그냥 매수 타점이 딱 괜찮은 것 같아서 가져왔고, 기본적으로 기업 내용을 좀 짧은 지식으로 봤더니 싼 주식인 것 같고, 뭐 지주사는 다 싸니까 <laughs> 근데 뭐 그 중에 하나인 것 같고, 뭐 차트 길게 놓고 봐도 뭐 그지?
음, 음. 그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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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바닥짜리가 아닐까 <laughs> 조심스럽게 이렇게 보이고, 또 칠백이십일 선 내가 늘 강조하는 뭐 장기 그 상향 추세를 돌리는 기준으로 보는 게 칠백이십일 선인데 칠백이십일 선도 이렇게 옆으로 눕고 있고, 그래서 이런 추세가 좀 좋은 것 같다.
<laughs> 어, 음,
그리고 거래량도 저점에서 터졌고 계속 이제 거래량이 붙고 있고, 조금씩 지금 좀 말라 있지만 조정 줄 땐 말라 있고 좀 올릴 땐 거래량이 좀 붙고 있고, 아주 그냥 계단식 상승을 하는 아주 전형적인 딱 에프엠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가지고 가져와 봤어.
음, 그러네. 음, 음,
거-, 거기다가 하나 더 붙이자면, 이게 또 대선 정책 좀 그런 거랑 또 바람이 엮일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뭐, 뭐 우리 계속 우리나라 문제가 출산, 그지?
음,
저조한 낮은 출산율 이런 건데 뭐 출산 장려 정책을 좀 피면 그거랑 좀 <laughs> 엮여가지고 또 그런 수혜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음. <laughs> 예, 어,
뭐 아주 뇌피셜로 그런 것도 생각해보면서 한번 가져간 종목이거든. 그러니까 기업 내용 한번 살펴보자고.
어, 어.
어떤, 어떤지. 음.
기업 내용은 <laughs> 사실은 기, 어, 기업 내용 보냐 남양 그때 어, 그치 남양유업이 어, 그렇지.
차트는 이게 다야 사실. 남양유업? 음, 회장님 우리 눈물의 회장님이 또 파셔가지고 그지? 너무 마음 아프게.
어, 한번 울고 가서 가서 음,
음, 음. 주인이 바뀌면 이렇게 한번 움직여. 그지?
음.
음.
사실은 이제 매일 유업도 그렇고 매일 홀딩스도 그렇고 결국에는 어, 남양유업을 고가의 피이에프가 인수를 하면서 어, 얘네들의 실제 valuation은 주가보다 훨씬 높은 거 아니냐.
어. 음. 어.
왜냐면은 피이에프 애들은 결국에 수익률 게임을 해야 될 건데 나중에는 어, 우유 회사를 value up을 해가지고 회사를 엄청 키워서 팔고 나갈 거냐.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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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건? 음.
그게 아닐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한 거지.
음, 음.
사실은 싸니까 인수해서 지금보다 훨씬 비싸게 팔 수 있다.
음. 그치. 어.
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라고 다들 생각했기 때문에 남양유업의 주가를 보고 와, 씨, 매일도 괜찮은 거 아니냐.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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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생각을 이제 다들 한 번씩은 했었,
했었어?
했었지.
<laughs> 어, 어.
어, 어, 왜냐면은 남양이 올라가 버리면은 사실은 저걸 따라잡는 것보다는 매일을 잡는 게 나을 수도 있긴 하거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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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근데 그런 컨셉으로 많이들 생각하는데 일단은 그런 이제 선입견 없이 그냥 어, 회사만 보면 어, 어, 이 회사는 홀딩스야.
음, 그냥 기업 내용만 충실하게 한번 보면. 음, 음,
그지? 그래서 지금 어, 자, 회사의 지분관리 목적 투자를 하는 매일홀딩스.
음, 음,
이것도 상장이고, 그지? 유가공 제조 판매를 담당하는 매일유업.
음, 음,
지주사는 매일홀딩스고 우유, 우유 만드는 집은 매일유업이다.
음,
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음, 전체 이제 그 회사들 보면은 어, 매일홀딩스, 매일유업.
음, 음, 음.
내가 생각할 때 매일유업이 거의 뭐 엄청난 음, 포지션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음료업, 음식점, 음식점업, 그리고 유통 및 서비스업인가 뭐, 어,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다 느낌에는.
갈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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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여기는 지주회사에 대한 얘기고, 자, 이제 유가공 쪽의 얘기 보면은 사실은 뭐 유가공 쪽 얘기를 보고 싶은 건 사실은 그 연도별로 매출 추이를 좀 보고 싶거든.
음, 음,
왜냐면 우리나라 우유 회사 산업은 어, 어떤 면에서 상당히 안정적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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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우유 파동이 나서 우유를 못 먹은 적은 사실은 한 번 정도 있었지.
없으니까. 언제?
어, 코로나 터지자마자.
아, 사재기에서 그런가?
어, 어, 그때 이제 코스트코 가면은 우유를 한 개밖에 안 팔고 뭐 그랬던 적이 있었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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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그때 빼고는 대부분이 농민들이 우유를 땅에 버리는 뉴스들이 더 많이 났었지.
안녕. <laughs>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우유는 꽤 많이 공급이 괜찮은 편이다.
음,
어, 라고 보면 되는데, 어, 여기는 우유 산업에 대해서는 어, 많이 안 써놨네.
음.
그지? 음. 하여튼 우유는 어, 상당히 안정. 여기 보면 이제 어, 사업보고서상에 가격 변동 추이.
변동추이. 음,
어, 그러면 매일우유 천 밀리리터 기준으로 가격 변동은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꾸준히 떨어져 왔다.
어, 어, 어,
어, 분유 가격도 꾸준히 떨어져 왔다.
음,
그리고 커피 음료 가격도 계속 떨어져 왔다.
음, 음,
다 떨어졌네. 음, 가격은 계속 떨어졌고 매출이 좀 늘은 걸로 봐서는 그러면 양이 매일이 조금 늘어나나?
음, 음, 음,
뭐 하여튼 그런 것 같고, 그지? 시장 점유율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긴 하는데, 어, 그냥 우유, 백색 시우는 그냥 흰우유, 우리가 얘기하는 흰우유는 어, 십이 퍼센트 정도에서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내가 사-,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사실은 커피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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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커피는 살짝 떨어졌어.
음,
어, 근데 왜 중요하게 커피를 생각하냐면, 어, 우유 회사들이 다 똑같은데 신사업 중에 가장 큰 게 커피 우유야.
음, 어, 커피, 음,
어, 어. 근데 커피 우유가 근데 공교롭게도 참 모든 회사가 다 별로. <laughs> 우유 회사가 하는 커피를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나 봐.
어,
어, 오히려 커피 회사가 하는 커피 우유가 들어간 뭐 어떻게 보면 카페라떼, 어, 스타벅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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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 좋아하지.
뭐 이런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음,
그리고 나머지는 사실은 특별히 볼 게 없어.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것 같아.
어, 어,
굉장히 안정적이다. 근데 그리고 우유가 갑자기 생산량이 많이 늘 일도 없고 많이 줄어들 일도 없는 것 같다.
음,
그지?
음, 음,
그러고, 그렇다고 보면은 우유 산업 쪽에선 상당히 안정적.
음, 음,
그리고 신사업 쪽에서는 커피나 이런 게 이제, 어, 뭐 잘 되면 좋을 것 같은데 크게, 크게 대박 칠 일은 없을 것 같다.
음, 음, 정책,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내가, 내가 매일유업이라는, 그러니까 매일홀딩스라는 회사를 본다면 사실 나는, 어, 배당을 되게 많이 볼 것 같아.
음, 음,
어, 왜냐면은 지금 뭐 매일홀딩스는 진짜 아까 매출도 너무 안정적이야.
음, 음.
그지? 어, 홀딩스 재무제표만 보면은 어, 자산이 아까 연결로 보면 이제 전체 자, 뭐 매일유업까지 다 포함된 걸 보면 일조 뭐 이렇게 넘었는데 홀딩스만 보면은 삼천육백억, 자산은 그다음에 부채는 어, 삼백억, 삼백억.
그렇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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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천삼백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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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십분의 일이 안 되지. 그러니까 그냥 어, 없다고 보면 돼.
어, 그렇지.
어, 어, 크게 사고칠 회사 자회사도 없고 뭐 크게 물, 물, 뭐 식당 이런 프랜차이즈는 좀 망할 수도 있겠지.
어, 음, 음,
그래 봐야 어, 뭐 흔한 말로 대세에 지장 없는 수준일 것 같아.
음, 음,
그러면은 남은 거는 이제 여기서 손익계산서에서 수익을 많이 내고 그 다음에 어, 배당을 많이 해주면 어, 좋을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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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clears throat> 배당은 어, 십팔억 했어, 십팔억.
어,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왜 배당을 좋게 생각, 아, 중요하게 생각하냐면 홀딩스에서는 사실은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게 어, 가장 큰 건 이제 신사업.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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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앞으로 성장성이 큰 신사업에 들어가면은 주가가 확 받을 수 있겠지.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안정적인 사업을 하는, 이 매일 같은 경우에 안정적인 사업을 하는 경우에는 배당을 좀 많이 해주면
음, 음,
배당 수익을 보는 뭐 외국인 있는 기관이든
음,
수급이 좀 달라질 거니까 어, 들어올 것 같은데, 사실은 십팔억 배당은 좀 작지.
음, 음. 그러네. 어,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laughs>
그렇지.
어, 십팔억이 뭐야?
어.
<laughs>
<laughs> 그래서 사실은 나는 그게 이해가 되는 거야.
어, 음,
이제 남양 같은 경우에 우리 회장님이 심지어 이제 물러나시기 전에는 어, 불가리스를 어, 잘 먹으면 코로나도 다 이겨낼 수 있다.
음, 어, 음, 음, <laughs> 어, 음, 코로나가, 어,
그렇게 썰을 풀어반들 주가가 왕창 많이 반응을 하지는 않는다고.
음, 음, 음,
왜냐면 사람들이 다 아유 뭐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
하지만 이게 지배구조가 바뀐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반응하는 내용이 달라지잖아.
그렇지. 그건 다른 얘기지. 예, 예,
자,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매일홀딩스도 지배구조가 바뀔 수 있겠냐?
음,
왜냐면 지금 봐서는 사실은 썩 좋지 않아.
음, 음,
왜냐면 배당을 많이 하는 회사는 아니야.
음,
그지? 자, 주주를 보면은
음,
아, 이거는 누가 봐도 어, 어, 그렇지.
음. 절대 바뀌지 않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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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칼싸움을 하지 않는 한, 심지어 칼싸움을 해도 둘 다 죽지 않는 한 어, 안정적이야. 한 명만 죽어서는 절대 회사가 무너지지 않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회사들은 사실은 어, 주가가 어디에 달렸냐면 경영자, 그러니까 대, 최대 주주의 그 의지에 달린 건데, 내가 볼 때 남양 그 매일 쪽은 어, 안타깝게도 그 주주 친화적인 회사가 아닌 것 같아.
의지. 예, 예, 음.
어, 오히려 주주들이 더 이럴 때는 어, 배당을 많이 요구하고 뭐 필요하다면 뭐 그렇지 뭐 무상증자를 한번 하든 뭐 이런 거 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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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피켓도 한번 들고. 어,
왜냐면 그 재무제표상으로 봤을 때 어, 자 전체 자본이 삼천억인데 어, 잉여금이 오천억이잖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진짜 엄청 벌은 거야 지금까지. 어, 어.
차곡차곡 챙기고 있는 거지 뭐.
그렇지. 자, 회사는 어, 오를 수 있는 여지는 되게 많을 거야.
수십 년에 걸쳐서. 음,
피비알도 영 점 오잖아.
음, 음, 음,
그지? 아까 근데 시가총액이 지금 음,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나 보다.
어,
어, 시가총액이 천오백억이란 말이야.
음,
아까 그냥 사실은 뭐 여기에 그러니까 이, 이 우유 만드는 회사들 이런 데들은 사실은 어, 직접 소를 키우지는 않겠지.
음. <laughs> 어, 어, 어.
어, 그렇지만 그렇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제 남양도 세종시에 있는 공장이 뭐 일조라는 얘기도 있고, 그지?
음, 음, 어, 어, 어,
어, 그냥 공장이 상당히 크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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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서 보면은 우유 공장이 생각보다 많이 커. 그러면 이제 바닥이 이제 어차피 공장이라는 게 땅이 있을 거니까 사실 자산이나 이런 면에서는 사실은 장부가액보다 훨씬, 어, 훨씬 더 많은 자산이 있을 것 같아.
어, 훨씬, 어,
내 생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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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세히 들여다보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피비알 영 점 오 배 수준이라는 거는 사실은 최대 주주가 어, 뭐 홀딩스도 마찬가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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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떤 주주들한 주주 친화적으로 가려고 하기보다는 경영권, 안정적인 경영권이 경영의 목적일 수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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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어, 매일은 어,
어, 안정적이나, 어, 큰 뭐 대박을 노리기에는, 어,
안정적이다. 내가 볼 때 안정적이다. 근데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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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자체적으로는 부족해. 근데 만약에 오른다.
음, 음,
오른다고 하면은 내 생각에 하나가 있어. 남양의 영향을 받으면 매일도 오를 것 같아.
음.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남양에서 예를 들어 주주 친화적으로 가고, 사실 주가가 일단 이미 많이 오른 상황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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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서 경영권이 바뀌면서 사실은 남양이 이게 실제 경영에도 영향을 주게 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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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은 최대 주주가 나타나서 정상적 경영을 정상적으로 돌려놓고 그 다음에 배당도 많이 하고, 어?
어, 어, 음.
그리고 홍보, 어, 어, 홍보도 잘 하고, 그러니까 경영 목적이 달라지는 거지.
지키기에 연연하지 않고, 어, 어, 그렇지, 어, 어,
안정적인 경영이 아니고, 어, 그러니까 합리적인 경영을 하겠다.
음, 음,
그러면은 어, 매출도 늘어날 수 있는 거고, 이익도 늘어나게 되고, 이익이 늘어나면 배당도 많이 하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영향을 받게 되면 매일도 오씨, 이렇게 있다가 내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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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히는 거 아닌가 시장에서 따당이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어, 어, 어. 그런 그렇지. 근데 이제 그런 영향을 사실은 기대가 있을 거라고. 왜냐면 남양이 일단 주가를 보여줬기 때문에 매일도 주가를 볼 가능성이 내가 볼 땐 꽤 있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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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관심이, 그러니까 사실 우리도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게 관심이 있으니까 보는 거잖아.
그렇지. 어, 어.
어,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어, 관심이 생기면은 주가는 뭐 아까 방향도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좋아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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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어,
오케이. 그럼 뭐 나는 그렇게 너가 예상하는 거 깊이 있게 생각한 건 사실 아니고 알잖아.
어.
차트 보고 가져오는 거.
아유, 뭐 차트가 다지 뭐.
어. 그냥 바닥자리가 아니까 <laughs> 바닥 이제 막 탈피하고 많이 올라간 것 같으나 여전히 이제 막 시작하는 걸로 보여, 내 눈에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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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물론 이제 이게 단기 목표치는 그렇게 꽤 높지가 않거든. 단기 목표치는 한 뭐 만 삼천 원 정도 나오는 건데, 아니, 그래도 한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니까 뭐 나쁘지 않, 않을 것 같고, 그냥 일 차 목표가는 여기, 거기다가 이 차 목표가는 전 고점 어, 만 삼천구백 원 이거 돌파하면 그 다음에 이제 만 육천 원 정도가 나오는 그 차트 모양이라서, 음.
응, 응. 그럼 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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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거는 네가 마, 지금 얘기할 때 많이 하는 것처럼 어 아까 뭐 파동으로 일, 이, 삼, 사 뭐 이렇게 잘 하잖아.
음. 음, 음, 음.
근데 언뜻 봐서는 일단은
<laughs> 이게 오파가 나온 것 같다.
어, 어,
어, 봐. 이거 여기서 보면 N자형 목표치는 이미 나온 거는 맞아.
어,
근데 이제 이런 주식들이 차트가 어떻게 차트를 만들어 나가는지 모양을 잘 좀 유심히 봐야 되는데, 단순히 일, 이게 일 N자형 이 딱 목표치 나온 거거든.
어, 그렇지. 어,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이게 이제 끝났다.
응,
<laughs> 이거는 이제 그 이제 주가 이 긴 장기 차트상의 뭐 그 주가 위치랑 이런 걸 좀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게 여기서 코로나 터지고 나서 급락하고 여기서 단기 슈팅 나오고 한 일 년간의 기, 뭐 시간 기간 조정을 하고 이제 뭐 삼 차 파동이 나온 것 같은데, 요렇게 이제 촘촘하게 N자형 목표치로 가는 차트 모양들은 이게 뭐 일, 이, 삼, 사, 오가 끝난 거 아니냐 이렇게 보지 않고 계속 촘촘하게 이제 N자형으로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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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차트 모양을 만들어 나가는, 음.
그러니까 유- 저 위에 밴드를 놓고 위에 아래를 계속 쳐가면서 어,
그렇지. 어, 계속 촘촘촘촘촘촘하게 올랐다가 내렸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랐다 내렸다가 어느 날 한 몇 달 지나고 나면 막 뭐 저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가 있고.
어, 어, 어,
그래서 이게 이런 이게 촘촘하게 N자형을 그려나가는 종목들을 요거를 파동으로 계산하는 거는 그건 좀 맞, 기, 뭐 기술적 분석에 맞지 않은 것 같아.
어, 어. 어.
그래서 어,
그러면은 얘는 어, 손절가가 있어?
요거지.
어, 만 천 원.
어, 월요일 날 음봉 긴게 빼면
어, 어,
단기, 단기 던지고 다시 저점 잡는 방식으로 가야 될 거야.
어, 보면 안 돼. 어,
그러면 추세가, 이 단기 추세가 깨진 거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 건데, 내가 만약에 월요일 날 원- 이게 깨져.
어, 응, 응, 음,
난 계속 바, 바라보고 또 저점을 한번 노려볼 종목인 것 같아. 어, 그래서 뭐 칠백이십일 선이지.
음,
내가 생각하는 기준은.
음,
그럼 뭐 만 오천, 만 오백 원 정도 오면 다시 한번 또 도전해보고, 요렇게 한번 계속 관심, 뭐 이렇게 추이를 지켜봐 가면서 한번 공략을 계속 노려야 될 종목이 아닐까 이렇게 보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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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요거는, 이거는 그러니까 뭐 이거 단기 매매하기도 딱 좋은 종목이거든.
음, <laughs> 그러네.
여기서 매수했다가 고점 오면 매도했다가 다시 기다렸다가 또 저점 오면 한번 매도, 매수했다가 계속 이렇게 끌고 나갈 수 있는 마디마디를 짧은 마디마디를 다 먹으면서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뭐 나 같으면 월요일 날 시초가에 한번 그냥 바로 진입할 수, 뭐 이렇게 뭐 주말 동안에 장에 큰 무슨 미국장이나 이런 데 큰 이상이 없는 한 뭐 월요일 날 바로 시초가에 한번 음, 한번 매수해서 들어가 볼 종목이 아닐까.
음, 음.
음, 이렇게 보여.
뭐 농담이긴 한데 주식쟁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 전래동화가 그 효자를 따라한 불효자의 이야기거든.
음, 음, <laughs> 어,
<laughs> 어. 근데 이제 그거잖아. 불효자도 효자인 척을 계속 하다 보니 어, 실제 부모님의 만족도가 많이 올라갈 거고 실제 효자가 돼서 어, 아름다운 이야기로 끝나는 건데 어, 일단은 남양이 치고 올라갔기 때문에 매일이 얼만큼 남양을 벤치마킹을 잘 할 거냐.
음, 어, 어, <laughs> 어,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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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관건인 것 같다.
아, 그렇게 그게 어, 어, 그런 의지나 그런 의사나 이런 게 보이면 시장에서 반응을 안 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
음, 그게 중요한, 어, 음, 음, 그렇군. 이거 잠깐만 월봉을 봐도 뭐 요렇게 원형, 그지?
음.
장기 원형 바닥을 만드는 이런 이런 얼마나 이쁜 차트 모양이냐 이거지 나는. 어? 그래서 월봉상으로 봐도 뭐 이런 저점을 이렇게 이어도 뭐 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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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이럴 때는 막 또 올라갈 때 보면 월봉 일 년 사이에 막 어? 구천 원에서 뭐, 뭐 삼만 원도 가고.
근데 이제 올라갔을 때는 매일이 올라갔을 때는 어, 신사업을 겨- 공격적으로 할 때가 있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그 신사업이 오히려 약간 지금은 이제 <laughs> 발목을 잡고 있는데, 어, 어, 어.
음, 음, 음. 발목을 잡고 있는 지금은 과거의 효자가
그렇지. 뭐 음식 프랜차이즈든 커피 우유가 됐든, 어, 공격적인 신사업을 하게 되면, 어, 너무 좋지.
어, 음, 그때 음, 그러니까 뭐 그치 뭐 성장성도 띄고 음, 음, 음,
사실은, 어, 우유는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어, 신사업에서 또 대박을 내.
음,
그러면은 이제 기업 가치가 달라지는 거잖아.
음, 음,
어. 그러는데 이제 신사업이 잘 안 됐지.
음. 어, 그래서 이렇게 빠진 건가?
어, 그래서 나는 밀린 거라고 보는 거고.
음, 한번 그래. 근데 아무튼 나는 기, 뭐 기, 기, 그 기술적으로 차트 보고 가져온 종목이니까 한번 요거는 뭐 그런 내용 너가 얘기했던 뭐 그지?
음, 음, 음,
남양 유업의 그런 걸 기준 뭐, 뭐 본받아 어 한번 그런 후발주자로 이렇게 따라가는지 한번 봐야 될 대목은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음, 응. 매일이 남양보다 나쁜 회사는 아니야.
음, 그렇지.
응, 응, 응.
어, 그러니까 한번 이거 그냥 기술적으로 한번 대응해 보는 차원에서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럼 그지? 지금은 당분간은.
그렇지. 응, 응. 그렇지.
그러다가 뭐, 뭐 좋은 뭐 기업 운영상에 뭐, 뭐 큰 변화가 있으면 뭐 시세로 보여줄 거고, 그럼 그때 가서 또 다시 판단하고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응, 응. 그렇지.
그지?
응, 응,
매일홀딩스는 일 차 목표가 정리는 해야 되니까 일 차 목표가는 뭐 만 이천팔백 원, 이 차 목표가는 만 삼천구백 원 정도 잡고 그냥 한번 끌고 나가는 전략으로 한번 다음 주 한번 대응해보는 걸로 하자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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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월요일 날 매수하는 거야?
월요일 시초가 매수.
오케이.
어, 이거 사, 어, 하단 지지선 깨면 단기 매도했다가 다시 바라보는 전략.
응, 응.
음, 이거 절대 쉽게 다시 내려올 종목은 절대 아닌 것 같아.
그래.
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지?
응.
매일홀딩스도 여기까지 끝.